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 일 후엠아이. 주님, 오늘은 저의 부끄러운 모습을 주님께 고백합니다. 지난주부터 제가 마음이 들뜨고 마음이 분주하다는 것이 오늘 적나라하게 들통이 났습니다. 어제 실시간에 목사님께서 방언분별에 말씀하셨을 때 저는 참 당황스러웠습니다. 전혀 알지 못하던 정보였고 어디로 순청해야 되는지도 알지 못할 정도로 정말 막막한 부딪힘이었습니다. 아, 갑자기 제가 멘붕이 왔습니다. 그런데 지난주부터 제가 참으로 이 훈련에 집중하지 못하고 어, 이렇게 일상을 또 저의 생각대로 분주하게 살았다는 것을 어, 깨닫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집중하지 못할 때 정말 이런 큰 실수가 나오고 어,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 있다는 게 참으로 당황스러웠습니다. 그리고 또한 어, 오 일 전에 제 메일이 잘못됐으니 메일을 다시 수정해 달라는 어, 글이 떴는데 저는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두 가지의 이 중요한 정보를 놓치고 어, 아침에 저를 돌아보니 제 마음이 참으로 음, 다른 곳에 가 있었고 이렇게 이 일상을 세우는 이 루틴에 집중하지 못했었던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주님, 참으로 저의 모습을 반성하고 이 집중하지 못하는 이 어리석은 이 분주함을 주님의 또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. 주님, 어, 일상을 집중하며 순간순간을 어, 하나님께 고정하고 살아가는 음, 정신을 바짝 차리겠습니다. 주님, 저를 도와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